미국민 4,300만 명이 1조 7천억 달러나 빚지고 있는 학자 융자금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조 바이든 대통령을 비롯한 민주당 최고 지도부가 결단을 내려야 하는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척 슈머 상원 대표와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 진보파를 대표하는 민주당 하원 의원 등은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학자 융자금 상환 유예를 내년 봄까지 연장하고 5만 달러씩을 조속히 탕감해주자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민주당 상하원 지도부가 바이든 대통령에게 상환유예 연장과 5만 달러 탕감을 거듭 촉구한 것은 이에 대한 결단을 내려야 하는 시기를 맞고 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학자 융자금에 대해 이자 부과를 동결하고 매월 상환을 유예하는 조치는 9월 30일자로 끝납니다. 이에 따라 연장 조치가 없으면 1조 7천억 달러나 학자 융자금 빚을 지고 있는 4,300만 명 가운데 상당수는 10월 1일부터 매달 상환을 재개해야 합니다. 하지만 민주당 지도부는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터널에서 완전 탈출하지 못하고 생활고를 겪고 있으므로 상환유예를 일단 연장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상환유예 연장에 대해 연방교육부는 백악관에 내년 1월 말까지 추가하자고 제안한 반면 민주당 지도부는 내년 3월 말까지로 더 길게 잡고 있습니다. 학자 융자금 탕감 규모를 놓고는 민주당 지도부가 5만 달러를 거듭 촉구했으나 1만 달러를 제시해온 바이든 백악관으로부터는 아직 명확한 입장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연방교육부에게 민주당 최고 지도부가 촉구해온 5만 달러 탕감이 대통령 권한으로 가능한지를 탐색해보도록 지시했으나 아직 어떤 결론을 내렸는지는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당초 원안대로 1인당 1만 달러를 탕감해주면 4,290억 달러를 없애줘 전체의 3분의 1인 1,500만 명은 전액, 나머지 3분의 2도 획기적으로 학자 융자금 빚 부담을 줄여주게 됩니다. 민주당 최고 지도부의 촉구대로 5만 달러를 탕감해주면 6,500억 달러를 없애주며 전체의 95%나 전액 탕감해줘 학자 융자금 빚에서 해방시켜주게 됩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